너 서른 넘었는데 취직 안 하고 뭐 하냐?
아, 들리는 것 같아요. 막 그런 말이.
아, 그런 말 왜 해요? 아, 왜?
그
내가 틀린 말 했어? 서른 넘으면 취직해야지. 야, 니네 엄마 아빠가 얼마나 고생하는데 이제 네가 벌어야지. 그런 말 왜 하냐고.
부모님들이 보셔야 돼.
응.
가족분들이. 네.
부모님에 의한 가스라이팅 비율이 생각보다 되게 높습니다, 우리나라가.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너는 이 정도일 거야. 너는 이 이상 못해. 야, 네가 이 동네 출신인데 어떻게 이런 말들.
네, 어, 어, 예. 또 인간관계에서도 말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네요.
아유, 이건 정말 뭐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여기도 데일 카네기에서 뭔가 배우신 게 있으신가요?
데일 카네기에서도 나오지만 그걸 실제 인물한테 본 예가 있거든요.
네. 어, 뭔가요?
데일 카네기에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이라는 챕터들이 있는데 거기에 어, 여섯 가지인가 규칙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 중에 되게 허망한 규칙이 하나 있어요.
네. 어, 뭔데요?
영어로 한단 말이에요. 스마일, 웃어라.
스마일. 네. 웃어라.
이 규칙이 있거든요.
네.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해 보이십니까?
뭔가 그냥 평범해 보이죠? 아니, 누구나 뭐 웃지 않을까? 이런 느낌으로.
아, 근데 얼마 전에 알게 된 분인데 그 유튜버 중에 카준형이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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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자동차 영업왕으로 유명하신 분.
네네.
이분이 너무 시원하게 잘 웃어요.
아,
그래서 이분한테 물어봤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웃으시냐?
네.
그랬더니 이분이 사업이 망해가지고 아주 어렵게 다섯 평에 네 식구가 살았던 적이 있답니다.
아, 네.
그때 이제 소위 유튜브에서 엄청 화제가 됐던 그 자동차 매장에서 먹고 자는 영업사원 뭐 이런 영상을 찍을 그 무렵인데, 그 전에 그 이제 그것만 해도 영업사원이라는 기회를 얻었을 때고, 그 전에는 그 저 발레 주차하고 대리운전을 몇 년을 하셨대요.
네. 네. 아, 네.
근데 그 발레 주차를 하면 발레 주차 하시는 분들이 대기하시는 그 칸이 하나 한 평 정도 된 부스가 있지 않습니까?
아, 쪼, 예, 조그만 거 있죠. 네.
거기에 요만한 거울을 갖다 놓고 매일마다 삼십 분씩 거울을 보고 웃었대요.
네네. 어, 그때부터요?
네.
어, 왜요?
그 연습을 했대요. 누구든 자기를 보면 기분 좋으라고 웃는 연습을.
어, 아, 오늘 삼십 분씩 삼 년이요?
근데 그걸 삼 년을 했답니다. 하루도 안 빼놓고.
와,
그래서 그분은 실제로 말을 하다 말고, 저도 지금 말하다가 중간에 말이 멈출 때가 있잖아요.
네네.
저는 그냥 말이 멈추는데 그, 그분은 말이 멈추면 이렇게 돼요.
아, 이렇게.
무조건 웃어지는 거예요. 자기가 그걸 연습했으니까.
아, 자동이네요.
네. 근데 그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그쵸.
말을 하는데.
어, 웃는 사람 보면은 그냥 이유 없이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제가 요새 그걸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하고 계시는군요.
삼 년은 모르겠고 한 육 개월이라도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거울 보고 계속 웃어보는 중입니다.
네.
저도 기본 표정을 한번 좀 세게 가져보려고.
이런 느낌도 갑자기 드네요. 내가 꼭 말로써 이렇게 언어를 통해 말하는 게 어떤 스피치의 전부는 아니다.
네. 어, 많은 게 포함되어 있죠.
많은 게 포함되어 말을 하지 않아도 전달할 수 있는 게 있는 거네요.
네.
표정으로도.
음.
누가 얘기했는데 이렇게 있으면 음. 나는 동의 못해 라고 깨부수고 싶다는 느낌이 좀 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여, 어, 여기서 좀 궁금한 거는 그러면 인간관계에도 뭔가 이렇게 우리가 스피치가 너무 중요하다는 느낌이 딱 드는데 우리 아나운서님만의 비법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무조건 듭니다.
아, 인간관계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평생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계산적으로 이걸 막 다 계산해서 하면 그것도 좀 비인간적이고 어느 정도는 또 솔직하게 나를 드러내면서 보여줘야 될 필요도 있는 거고.
네. 네.
근데 이게 상대적이어서 상대가 어떤 걸 원하냐, 어떤 거가 필요하냐에 맞춰서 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상대에게 맞춰서요.
네. 그 상대가 지금, 상대가 지금 사- 현재 삶이 되게 괴로워서 힘든 그런 애인데, 아, 야, 나 요새 아, 일도 안 풀리고 너무 힘들어 죽겠어 라는 말을 하면 얘는 지금 들어줄 여유가 없는 거예요.
어. 네네. 네. 아, 네. 더 여유가 없네요.
네.
어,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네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또 하고 싶은 말 해야죠. 어떻게 그걸 또 안 하고 삽니까? 내 하고 싶은 말을 딱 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은 서로 서로의 호흡이 잘 맞는 사람들이 있는 거고, 그 사람들끼리 더 친밀한 인간관계를 쌓게 되는 거죠.
네. 아, 만약에 내가 속한 집단이 나랑 안 맞으면 좀 어떻게 될까요? 대화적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갔는데 맨날 나를 좀 안 좋은 말 하는 것 같고 느낌이 내가 뭔가 피해보는 느낌 들고 이러면 좀
음. 저는 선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선택을 좀 해야 된다.
그 무리에서 환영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든가, 아니면 그 무리를 그냥 떠나든가.
네. 떠나든가.
네.
굳이 거기에 속해 있을 필요는 없네요. 그냥.
전 사실 후자 쪽에 더 많이 생각을 하는데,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전자 쪽, 그 무리에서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방식은 지금까지 누구나 다 해온 방식이에요.
네. 네. 아, 그렇죠.
누구나 다 그 생각을 하면서 고생했던 방식이고.
네.
근데 그래서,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렇게 고생하면서 노력을 해왔는데도 내가 이 무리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아직도 그 상태라면 뭐하러 더 노력하냐 이거죠.
네. 네. 굳이 거기에 그 이게 수험생분들은 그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스터디라고 해가지고요.
음.
사실상 이제 공부에 있어서 뭔가 기술적으로 서로 배우고 이런 것보다는 마음이 되게 외롭거든요. 혼자 공부하고 이러면은. 그래서 서로 그런 걸 위로를 좀 받고, 아, 나랑 함께하는 사람이 있구나 이런 목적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서 상처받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많죠.
예, 뭐 예를 들어가지고 되게 말없이 어떻게 상처받냐면요. 나보다 얘가 좀 공부를 잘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사실 아무 생각 없이 무시를 당했다고 느낀다든지
자기 혼자 그렇게 느낄 수도 있죠.
자기 혼자 그렇게 느끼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가끔 가다 보면 서로 이제 또 이제 뭐 글쓰기 같은 게 있어요.
네.
논술하면 서로 봐줘요. 첨사가인데 여기다 뭐 엄청 싸늘하게 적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뭐 공부 안 했다고 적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서로 이제 말로 구술로 해볼 때도 있거든요. 쓴 거를. 이때도 엄청 공격적으로 하는 친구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
그러니까 그래야 도와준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 친구는 악의가 있었던 건 아니라,
음. 악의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악의가 있지 않았다고 해서 모든 말을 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아, 근데 아까 오늘 아나운서 예, 예전에 내가 널 도와주려고 얘기하는 거에 약간 그런 마인드일 수도, 왜냐면 이게 사실 공부하는 사람들이 사회생활 경험이 있다든지 인간관계 경험이 많다든지 이게 풍부하고 막 이렇지 않아요.
네. 그런 비슷한 거죠.
내 공부만 하고 그러니까 서로에게 좀 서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 그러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고.
음, 사실 우리나라 법조계에서 사람 대면하는 거에 제일 큰 문제는 그거죠.
아,
대면할 기회보다 책을 대면할 기회가 더 많다는 거.
최근에 저희 책과 거의 뭐 함께 어울리고 이러다 보니까
<laughs> 네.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비슷한 차원에서 우리나라만에서 정말 하면 안 되는 말 중에 하나가 야, 내가 틀린 말 했어?
네. 어, 네. 아,
이거예요. <laughs> 아니, 틀린 말 아니면 다 해도 돼요? 네.
그렇네요.
너 못생겼어.
이게
넌 멍청해. 넌 거지 같아.
네, 안 되죠.
이거 다 해도 되는 말이에요? 네.
엄청 상처 주는 말이죠.
그럼요. 아, 나 틀린 말 했어? 하면 안 되는 말이에요.
싸우면은 세 마디 안에는 반드시 그 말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내가 틀린 말 했어? 네.
내가 틀린, 내가 지금 뭐 틀린 말 했어? 이렇게. 아, 절대 인간관계를 망치는 말이네요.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입니다. 네.
그게.
틀린 말 했어랑 그 앞에 말 하면 안 되는 말이에요.
네. 두 개 <laughs> 연달아 나오는 두 개 말을.
<laughs> 네.
아, 근데 그 본인이 모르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 틀린 말을 하지 않았다는 거를 자기가 그 마, 못된 말을 하는 거에 면피로 생각하는 거죠.
아, 정당화시키는 거네.
네.
합리화시키고. 그런 사람은 조금 멀리할 필요도 있겠어요. 네.
그래서 아까 그 무리에서 뭐 상처받고 이런 거, 내가 얘는 그렇게 의도한 거 아닌데 내가 혼자 상처받는 거 아닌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뭐 어떤 그룹. 네. 그럴 수도 있지만.
내 자존감이 낮아서 상대방은 나를 무시하지 않았으나 내가 상처받았을 수도 있고요.
네. 네.
아니면 상대방이 진짜 나쁜 놈이라 이놈이 은근히 나를 무시하는 걸 깔고 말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그, 그, 아, 물어봐야 된다.
그럴 땐 물어봐야 돼요. 네.
네.
너 지금 그 말 한 거는 어떤 뜻이야?
어떤 뜻이야? 아,
나 멍청하다고 깐 거야? 이렇게 물어봐야죠.
어.
그러니까 나 멍청하다고 깐 거는 굉장히 직설적인 표현인데 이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너 지금 그 말은 무슨 뜻이야?
네, 그죠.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음, 조금 차분하게 물어봐야겠네요.
어, 이거는 아주 아니, 아니, 아니.
쏘아붙이듯이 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그 뜻이 나쁜 뜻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나쁜 뜻이, 아, 아, 아.
지금 내가 얘가 나쁜 놈이라고 확정하고 범인 추궁하듯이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떤 의도였는지를 확인하는 차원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맞아요. 확인하는, 네. 생활하다 보면 인간적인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어- 배제할 수는 없는데, 제일 크잖아요.
제일 커요. 네.
그 수험생분들이 공부하는 스트레스가 자기는 제일 센 줄 알았는데, 의외로 뭐가 많은 줄 아세요? 그 스터디, 그 다음에 남자친구, 여자친구, 마지막 세 번째 가족.
음.
가족 중에 또 이렇게 비수 꽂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가족 중에 그 아까 내가 틀린 말 했어도 야, 너 서른 넘었는데 취직 안 하고 뭐 하냐?
어, 맞아. 아, 들리는 것 같아요. 막 그런 말이.
아, 그런 말 왜 해요? 아, 왜?
그,
내가 틀린 말 했어? 서른 넘으면 취직해야지. 야, 니네 엄마 아빠가 얼마나 고생하는데 이제 네가 벌어야지.
아, 이거를 부모님들이 보셔야 돼.
그런 말 왜 하냐고. 응.
가족분들이.
아니, 내가 취직 안 하고 있, 안 하고 싶어서 놀아? 내가 일 안 하고 싶어서 지금 놀아요?
그게 아닌데, 그죠? 예.
아, 왜 그런 말을 해?
이게 참,
야, 너 서른다섯인데 결혼 안 해? 결혼해야지! 내가 틀린 말 했어?
어, 부모님도 서투네요. 부모님도.
아, 그냥 참, 그러니까 그분들에게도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안타까운 마음 내가 알겠어요.
어, 맞아요. 예, 안 되는데.
알겠는데 그걸 그렇게 표현했을 때 그렇게 들을 거냐 이거지.
네.
부모님에 의한 가스라이팅 비율이 생각보다 되게 높습니다, 우리나라가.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진짜.
너는 이 정도일 거야. 너는 이 이상 못해. 야, 네가 이 동네 출신인데 어떻게 이런 말들.
네, 어, 어, 예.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제가 뭐, 뭐 무슨 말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가 맞는 말이고 아니면 그 부모들은 겪어봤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걸 수도 있을 텐데 그건 정답이지 않을 거예요, 아마.
음, 네, 네. 아, 틀린 말이 아니라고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럼요.